예, 오늘 목요일날 우리 진돗개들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미다리, 미다리. 아, 우리 황산이가, 야, 저 자식 저거 이틀이나 밥 안 먹고 버틴기네요. 밥이 그대로 있고. 야, 저거 목줄했다고 하더니 버틴기고서 밥도 안 먹고 아주. 아, 저 치료를 완전히 저 끝내줘야 돼서. 아이고, 미다리. 아, 미다리 잘 논다. 뛰지마. 에. 아, 미다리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에. 야, 황산이 풀어졌다가는 또 잡기 어렵고. 가만히 있어봐. 저거를 끈을 뭘 좀 해서 풀어줄까 오늘? 끈을 하나 매달고, 끈을 저걸 매달고서 풀어줘 볼까? 어디있어? 예. 가만있어봐. 끈을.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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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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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근데, 하지마, 들어가. 야, 누구야, 누구야? 야! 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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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이구, 우리 진영이 혼쭐 났네, 진영이. 진영이 혼쭐 났다. 진영이 혼쭐 났다. 저리 가. 하지마, 안 돼. 안 돼.
옳지. 이 줄 끌고 다녀. 옳지. 우리 우리 황산이 줄 끌고 다녀. 줄 끌고 다녀. 옳지. 메시 빼줄게. 아이씨. 아이. 옳지. 됐다. 황산이 나와봐. 황산 나와. 줄 끌고 다녀. 황산, 황산 나와. 풀렸는지 모르지? 풀렸는지 몰라. 미다리 일로 와. 옳지. 황산이 옳지. 옳지. 아직은. 그렇지. 나와보자. 나오자. 황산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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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줄 연습. 그렇지. 이제는 목줄 연습해도, 그렇지. 이제 줄 끌고 다녀. 나왔으니까. 줄 끌고 다녀. 그래. 줄 끌고 다녀라. 황산이 줄 끌고 다녀. 옳지. 옳지. 줄 끌고 다녀라, 황산이. 그래. 아, 저렇게 풀어줘야 되겠구나, 그냥. 밥을 너무 안 먹어서 이틀을 굶었습니다, 우리 황산이가. 야, 저 자식 끈질기네요. 끈질기게 밥 안 먹고 단식투쟁을 해서 좀 안 되겠어서 그냥 불쌍해서 가뜩이나 못 컸는데 끈을 매달아서 잡을 수 있게 저렇게 해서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옳지. 옳지. 좋아. 아이고. 야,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네요. 옳지. 아, 우리 어제 병원 가가지고 다시 치료를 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또 아직까지 안 나은 것 같다 그랬더니 인저 싸네. 어허, 야. 소변 어때? 어이구, 야, 여지껏 참았어, 이 새끼야. 집에서 안 싸고서 여지껏 참았네요. 아이고, 이틀을 참았나 보네, 이놈. 야, 엄청나게 싸네. 네, 피나 뭐 이런 거는 안 보입니다.
표피 그 안에 염증일 확률이 높다고 그래서 어제 이 저 소독약을 물에 희석해서 그거를 그 안에 주사기로 좀 표피 고추 그 표피 안에다 뭐 피나 뭐 여러 가지 이거 저건 없네요. 아까 제가 그래서 표피에 고추 그 표피에다가 아유, 이제 나와서 똥 싸는구나. 거긴 똥도 안 싸놓고 오줌도 이렇게 안 쌌나 보네 이놈. 아, 이거 풀어놓고 키우면 이렇게 안 싸고 버틴깁니다. 이제서 싸네. 아유, 잘 풀어줬다. 그래. 아유, 변비돼서 아주 딱딱하게 나오는구나. <laughs> 아이고, 단단하게 아주 나왔네. 응, 그래. 황산이 놀아. 아, 그래서 그 표피 거기에서 염증 생겨서 그럴 확률이 높다고 그래서, 예, 거기를 이제 주사기로 소독약을 희석해서 거기로 좀 표피로 이제 집어넣어서 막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서 물이 쭉 빠져나오게 그렇게 여러 번 씻어주라고. 그래서 그쪽에서부터 염증이 생겨서 뭐 요도까지 이렇게 그럴 확률이 높으니까 거기를 그냥 다른 거 없이 그런 거면은 그 표피 그쪽 안에 거기에 염증 생겨 그랬을 확률이 높으니까 거기를 좀 해주라고 그래서 여러 번 씻어줬습니다. 예, 이렇게 좀 며칠을 좀 더 치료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황산이 밥 좀 먹어라. 우리 황산이 굶었지? 이틀을 굶었습니다 이놈. 아이고, 야, 버틴기네 우리 황산이. 황산아, 살 좀 빠진 것 같다. 아유, 가뜩이나. 야, 웅진이랑 키. 아유, 또 싸 우리 황산이. 황산이 그동안 묶여 있어서 똥 안 싼 거 지금 다 두 번이나 싸네. 에이구, 오줌도 안 쌌냐 이 새끼야. 아휴, 오줌도 여기 잔뜩 아까 싸는 거 보니까 똥오줌을 다 안 싸고 이틀을 버텼나 보네 이놈의 새끼. 아이고.
풀어놓고 키우니까 거기서는 안 살라고. 아, 오늘 풀어주길 잘했네, 이놈의 자식. 예. 노선이가 또 이거 재순이를 또 한바탕 지금 끊었다 다시 있었습니다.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예, 전화가 와서 지금 끊었다가 다시, 아, 손에서 소독, 그 병원 소독 냄새. <laughs> 소독약을 우리 황산이를 좀, 황산아, 밥 좀 먹자. 밥 먹자. 이제 못 먹은 거 빨리. 황산아, 밥 먹자. 밥 좀 먹자. 황산이. 황산이 밥 먹자. 미다리, 진산, 황산이 가서 끈이 잘 매달려 있으니까 이놈의 새끼가, 야, 그런 김에 좀 끈 가지고 조금 왔다 갔다 좀 해보자. 그래, 옳지, 옳지. 잘 따라오네. 그래. 어이구, 이틀 묶여 있었다고 그래도, 아, 노영이 놈은, 아유, 노영이 놈은 끈 묶었다가 며칠 묶고서 연습에다가 끈만 묶으면 그냥 엎드려서, 진산이도 그러고 끈만 묶으면 엎드려 가지고서 안 움직이고 있어서 어디 이렇게 끈 묶고 산책하기도 어려운데 이제는, 아, 이놈은 그래도 따라오네. 따라오니 다행입니다. 이렇게 따라오면은 편한데 안 따라오고 그냥. 진산, 황산, 황산 이리 와. 밥그릇 먹고 여기. 그렇지, 거기 있어. 그렇지, 거기 있어. 거기서 밥 앉아서 밥 먹어. 그렇지. 밥 먹어. 흘린 것 좀 먹어라 거기. 어. 아. 야, 여기 밥도 줄게. 우선. 황산아, 너 굶었으니까 빨리 먹어. 황산이 밥 먹자. 아이고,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그렇지. 어이구, 그래. 야, 백마 저리가. 너 때문에 못 먹자. 못 먹는다.
황산이, 그래. 황산이 이쪽에서 먹어. 옳지. 숨어서. 어이구, 어이구. 뒤에 누구냐? 아이고. 풍선이었어? 아, 우리 진영이. 진영이 안 찍어줬다. 진영이가 귀가, 어이구, 귀가 좀 섰습니다. 섰는데 귀가 조금 해서 <laughs> 안에 털이 잔뜩, 귀 속 털이 그냥 꽉 차 있어서 섰는지 안 서 있는지도 모르게 귀가 서긴 섰는데, 어이구. 야, 진영! 진영! 진영 이리 와봐. 아, 우리 진영이 귀가 섰는데 속털이 그냥 삐져나와서 귀가 섰는지 안 섰는지를 잘 표시가 안 나네. 이리 와봐, 이놈 새끼야. 쳐다봐. <laughs> 진영. 진영. 미달. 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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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 <laughs> 귀가 조금해서 빨리 섰네요, 우리 진영이가. 귀가 조금해서. 그렇지, 진영. 진영. 미달. 진영. 아, 황산 밥 먹어. 에이, 우리 백마 때문에 밥도 못 먹는구나. 황산아, 이쪽에서 먹어, 이쪽, 이쪽. 그렇지. 이쪽에서 먹을 수 있지? 그래. 백마 무서워서. 백마 무서워서 못 먹어. 일로 빼줄게, 그래. 옳지. 일로 와. 옳지. 황산. 황산 먹어봐. 백마한테 혼날까봐. 떨어져 있는데도 못 먹고 있네. 황산 가서 먹어.
그렇지, 우리 황산이. 황산이 이쪽으로 오자. 그래. 여기까지 와. <clears throat> 황산이 출, 옳지. 출, 옳지. 응. 옳지. 이리 와, 황산이. 백마 걸어 가. 아, 이제 먹어. 야, 먹으려고 지금 배고파서, 씨. 야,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노선이가, 노선이 저리 가. 그렇지. 그렇지. 야, 황산이 배고프다. 노선아, 저리 가. 저리 가, 빨리. 황산이 먹자. 그렇지. 진산. 진산, 황산. 진산, 황산. 백마, 저리 가. 니거 먹어. 거기 먹어. 그래, 그거나 먹어. 응. 먹어. 황산 먹어. 황산 먹어. 에이, 노선이 저리 가고. 예. 우리 진돗개도 오늘 영상 나와봤습니다. 진산, 진산. 아이고, 진산 이쁘다. 진산아, 귀가 좀 떨어졌냐? 떨어졌어? 다시 붙여줘야 돼? 아니야? 응. 예. 백마, 저리 가. 네 자리로 가. 네 거 먹어. 거기 있잖아. 그렇지. 거기 있는 거 먹어. 그렇지. 아이고, 우리 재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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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순아, 재순. 아이고, 재순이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애들이. 야, 왔어? 안 왔어? 안 왔지, 아직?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자꾸 괴롭혀, 재순이를. 오지도 않았는데. 황산 먹어. 아유, 이 자식 굶어가지고. 빨리 먹어. 이틀을 굶어서 빨리 먹여야 되겠습니다. 애들 집어넣고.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우리 진돗개들 영상 오늘 목요일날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